요청을 거절하는 거예요. 괜찮아요? 우리가 사람을 거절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부탁 또는 요청을 거절하는 거예요. 그쵸? 친구야, 우리 같이 놀러 가자 하는 요청을 거절하는 거예요. 친구를 거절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거 프로젝트 좀 도와주세요 하는 부탁을 거절하는 거예요. 그쵸? 어, 내 상사나 동료를 거절하는 게 아니에요. 똑같아요. 자, 누군가도 사람이죠. 누군가의 부탁, 요청을 거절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어. 여러분 진짜 많이 틀렸어요, 이거. 다음에 문장을 쓸 때는 앞에 주어하고 동사 또는 형용사가 맞는지 한번 보세요. 알겠죠? 자, 두 번째. 음, 여러분 이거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. 무엇 무엇이 중요한다. 무엇 무엇이 필요한다. 뭐뭐가 행복한다. 여러분 얘들 공통점이 뭐예요?
형용사.
형용사. 그렇죠? 형용사. 여러분 형용사는 뒤에 문장이 끝날 때 니은다로 끝나지 않아요. 어떻게 끝나요? 그렇죠. 중요하다예요. 필요한다는요? 필요하다예요. 행복한다는요? 행복하다예요. 그렇죠? 형용사는 이렇게 끝날 수 없어요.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많이 썼어요. 이렇게 끝나는 건 뭐예요? 동사죠. 어, 동사는